제로VPN을 만나볼게요. 우리는 왜 정보가 유출되고 있을까요? 유출 방지를 위한 개인 1인 1IP로 안전하고 깨끗한 IP 가정용 VPN이 있습니다. KT 가정용 IP 임대 제로VPN입니다. 사용 용도에는 유튜브, SNS 홍보, 마케팅, 모바일게임, 피시게임 등 다양한 용도에 맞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부 사항을 간략히 안내드립니다. 오픈 PPP 방식이며 PC, 모바일, 폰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IP 대역 대량 보유하며 가정집 IP, KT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IP 지급이 이루어지고 환경에 맞게 맞춤형 서비스 지원하고 있습니다. 용도에 맞게 대역 분배되어지며 철저한 IP 관리로 1인 1IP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 중국 서비스 기본으로 이루어지며 해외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가격 안내와 문의사항은 아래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주시면 365일 24시간 항상 답변해드리고 있습니다.